땡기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가운데 한 번 더 조명 들어가야 돼.
네, 이게 너무 어두워가지고.
어두워서 안 돼.
네.
사람을 태워 죽이려고. <laughs>
대신에 안경 그거 확인 잘해. 오케이, 들어왔어. 아니 아니.
불도 안 켜졌어.
밝, 밝아지.
거기 저기 아답터도 안 껴놓고 무슨 <laughs> 들어왔다 그래.
왜 그래, 진짜.
어, 이게 갑자기 밝아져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
플라시보 효과야.
믿음이 좋아가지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오늘 질문은 교회에서 봉사나 교우관계, 직분에 대한 부담감으로 교회를 떠나거나 옮기는 것을 고민하는 지체들에게 어떻게 권면을 하는 게 좋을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답변하는 모든 것의 기본에는 기도라는 전제 조건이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노력만 기울이는 것은 결국 사람의 일이 되고 맙니다. 또한 기도만 하고 인간적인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 것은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지우는 게으름과 태만이기도 합니다. 문제 해결과 기적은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최선이 만날 때 이루어짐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서두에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는 이유는 바로 오늘 질문이 교회에서 일어나는 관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봉사도 교우관계도 직분에 대한 부담감도 일차적으로는 모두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문제입니다. 특별히 봉사와 직분에 대한 부담감은 목회자와 리더자들과의 관계의 문제에서 비롯될 때가 많습니다. 제가 오마하 순복음교회 처음, 처음 부임했을 때 여선교회 회장님께서 저를 보자마자 한 이야기가 내년에는 다른 사람을 여선교회 회장으로 세워주세요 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갑자기 담임 목사가 바뀌고 서먹한 저와는 같이 일할 수 없다는 생각에 저를 보자마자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는 바로 답을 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관계가 좋아진 다음에 내년에 여선교회 회장을 다시 맡아주시겠어요? 라고 요청했을 때 그분은 흔쾌히 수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좋은 관계는 한계가 있습니다. 혹시 관계가 깨지거나 제가 떠나면 또다시 이런 일들이 벌어질 테니까요. 그래서 봉사하는 일과 직분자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봉사의 일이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해석은 봉사의 일을 단지 교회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해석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모든 일을 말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저는 두 번째 해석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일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가정에서 살아가는 것도, 직장에서 생활하는 것도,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도 모두 봉사의 일이 됩니다. 그곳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모든 일이 봉사의 일입니다. 그동안 교회는 교회에 필요한 봉사자를 만들어내는 일에만 신경 쓰지 않았습니까? 심각하게 반성해 보아야 될 문제입니다. 반면에 어떻게 세상에 나가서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드러내며 살아갈까에 대해서 아무런 가르침이 없었다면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을 놓친 것입니다. 혹시 교회의 봉사 일에 지치셨거나 목회자와의 관계 문제 때문에 교회 일을 잠시 쉬려는 분이 계시다면 우선 쉬셔도 좋으니 제자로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 봉사하는 일은 교회 일에만 국한된 것이 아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에 나타나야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성도들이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성도들을 세우는 일도 봉사의 일이니 그 일에 함께 동참하실 수 있도록 예배에 더욱 집중하여 은혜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은혜가 없이는 절대 이 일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질문에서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은 교우관계입니다. 봉사와 직분에 대한 부담은 목회자의 관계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이라면 교우관계는 말 그대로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 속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세상에는 이십 퍼센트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사십 퍼센트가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더욱 예수님이 필요하기 때문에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찾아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은 이해가 기본입니다. 이해의 영어 단어 understand는 그 사람 아래에 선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는 예수님에 대한 좋지 않은 편견을 가지고 있는 나다나엘의 이야기를 빌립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먼저 나다나엘을 찾아가셔서 그가 메시아를 대망하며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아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다나엘을 우연히 만날 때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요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고 칭찬하십니다. 이 칭찬은 그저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한 접대성 멘트가 아니라 정말로 나다나엘을 알아보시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에 나다나엘 또한 자신의 선입견과 편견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관계를 깨는 사람을 찾아가셔서 그를 알아보시기 위해 노력하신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목회자는 성도와의 관계를 위해 노력해야 하며 제자로서 살아가도록 봉사하는 일에 대하여 양육해야 합니다. 또한 성도는 성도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예수님처럼 자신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이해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교회로 간다고 하면 그곳에서 더욱 신앙생활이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해주고 보내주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 마음에 후회나 아쉬움이 남지 않게 됩니다. 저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봉사의 일, 즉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양육하는 일에 모든 힘을 기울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서로의 관계 회복을 위해 예수님처럼 먼저 찾아가서 그 사람을 이해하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결과는 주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